안녕.
오늘은 실장님 톤다운 염색 들어갈 거예요. 머리 자꾸 밝아지셔가지고 저번에 탈염 하셨는데 머리 밝게 하신다고 하셨다가 다시 톤다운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7레벨로 레벨 다운 시켜볼게요.
흔한 미용사의 변덕입니다. <laughs>
조금 차가우세요?
이슬 선생님은 저희 매장의 컬러 팅커벨이십니다. 그래서 항상 저도 이슬 컬러 팅커벨 선생님한테 염색을 해요. 염색약 3분 만에 바르기, 뿌리 연결 2분. <laughs> 두피에 닿지 않게 제일 가까이 주특기입니다.
지금 두피에 덕지덕지
<laughs> 지금은 두피부터 원터치를 할 거라서 염색에 정말 빠른 손의 보유자이죠. 당장 염색해야 되는데 빨리 나가줘야 된다. 이슬 선생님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<laughs>
머리 좀 자르면서
자르려고요.
쇄골까지만.
No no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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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딱 이만큼까지만.
누 누 누. <laughs> 머리 길이에 좀 집착이 있습니다. <laughs> 이슬 선생님 맨날 저한테 삭발하라고 하시는데 자를 수가 없어요. 지금 이 손놀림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전문가의 손놀림. 제 머리 상하지 말라고 이슬쌤이 좋은 영양제를 넣어주셨습니다. 공짜! <laughs> 다음번엔 제가 집에서 홈케어로 머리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옛날에 이슬쌤 인턴 막내로 처음 들어왔을 때 포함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쫙 있고 고객님 한 분이 이제 앉아 계셨어요. 근데 이슬 선생님한테 붓을 쥐어주면서 발라봐. 너 혼자 발라. 저희는 되게 좋은 마음으로 시술을 너가 해봐라 이런 마음이었는데 벌벌벌벌벌 떨면서 그 염색을 바르는 거예요. 그때 자기 염색 실력이 <laughs> 굉장히 많이 향상됐다. 그래서 결국 이렇게 염색의 신이 되셨잖아요. 조만간 영미부 원장님께 준호예요. 이금 2호점으로 커트하러 갈 겁니다. 신의 손. 커트는 그로잉살롱 양재점. <laughs>
약 남았으니까 더 발라도 돼요?
오늘 몇 분 봐요, 선생님?
20분이요.
네.
왜 3.5%로 했어요?
아, 머리가 너무 밝았는데 상해가지고요.
<laughs> 지금 되게 말하기 귀찮으실 것 같은데. <laughs>
완성!
완성!
<laughs> 오늘 컬러 같은 경우에는 밀본의 PGG라는 염색약을 사용하였고 다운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너무 까만색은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7레벨의 PGG를 사용했어요. 염색을 다 하고 난 뒤에 주의할 점은 컬러 샴푸를 사용해줄 것, 컬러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줄 것, 그리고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 사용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알칼리 샴푸가 가장 많기 때문에 모발이 많이 열려서 색감이 샴푸 하실 때마다 많이 빠지시거든요. 그러면 일주일, 2주일 지나면 색감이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집에서 홈 케어 하실 때는 컬러 샴푸, 그다음에 미지근한 물, 시원한 물로 샴푸해 주시는 거, 그리고 요즘같이 날씨가 더운 날에 꼭 머리 말리시고 외출하셔야지 이제 머리 예쁜 컬러 유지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컬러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얼태기가 와가지고 어떤 컬러를 해도 너무 미워 보이고 피부가 너무 죽어 보여서 고민이었는데 오늘 그 고민을 컬러 팅커벨 선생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. 박수! 이슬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방법 참고해서 예쁜 컬러 유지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짜잔!